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한날도 수고 많으셨지요? 오늘 하루를 마감하면서 혹은 하루의 삶 속에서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오순절 저녁기도 서른여덟 번째 말씀으로 빌립보서 사 장 사 절로 팔 절까지의 본문으로 생각하는 기도의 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일전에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린 스캇 펙이라는 분이 쓴 아직도 가야 할 길, 그는 의사이자 상담학자였으며 많은 베스트셀러를 썼던 분인데요. 그분은 고백하기를 인간의 원죄가 무엇이냐, 불순종이나 거역, 이것은 원죄의 열매이지 그것 자체가 원죄는 아니다. 원죄는 바로 생각의 게으름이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을 생각하여 다시 떠오르는 게으름을 가졌기 때문에, 즉 말씀이 다시 말씀 앞으로 가는 모습을 갖지 못했기 때문에 생각의 게으름이 결국은 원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think, 생각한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오늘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 사 장 칠 절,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먼저 이것은 역설적입니다. 먼저 마음을 지켜야 된다. 생각을 지켜야 된다. 팔 절 보면은 끝으로 형제들아 라는 맨 마지막 무슨 말씀이 있냐? 이것들을 생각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하나님이 너에게 준 말씀을 생각하라. 하나님이 너에게 준 기회, 그렇게 하나님이 너에게 준 아픔의 일들, 또 하나님이 후대하셨던 일들, 이런 모든 주님이 함께 하셨던 일을 잘 생각해 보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기도는 어떤 사람이 할까요? 생각을 잘해야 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 우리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늘 선택은 구십구 퍼센트의 선택이 아닙니다. 사십구와 오십일이라고 했습니다. 이 퍼센트의 차이가 결국은 좋은 선택이냐 나쁜 선택이냐를 가르게 되고, 그 선택이 계속 이어지다 보면 결국은 성공의 길로 혹은 패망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들을 생각하라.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게 이렇게 생각할 때 우리에게 세 가지의 하나님 마음을 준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사 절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생각을 온전히 할 때에 그 생각을 주님께 온전히 모아 기도로 나갈 때, 기도의 생각을 가질 때, 말씀의 생각을 가질 때 비로소 기뻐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기쁨은 좋은 일이 와야지만이 기뻐합니다. 그러다 또다시 다운되고 또다시 싱크 주저앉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의 생각은 옳은 생각을 계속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기쁨의 말씀을 생각하면은 그때 기뻐질 수 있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에게 기쁨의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온전한 기쁨, 이것은 생각하는 기도의 힘을 아는 사람의 열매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기쁜 생각이 내 안에서 말씀을 통하여 이루어지고 그것이 입으로 고백되고 우리에게 기도의 자리로 나가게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생각하는 기도의 힘은 두 번째로 오 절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한 영혼이나 불신자, 가족을 대할 때도 우리 마음속에 주님의 말씀으로 인한 너그러움, 관용이 있어야 됩니다. 여기 관용이란 generosity 라는 말인데요. 부드러움 혹은 넉넉함입니다. 복음을 가진 사람은 이미 이긴 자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마음을 읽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의 마음을 읽지 못하면 좁아집니다. 보채게 되고 급하게 되고 실수하게 되고 분을 품게 되고 화를 내게 되고 역정의 소리를 내게 됩니다. 그러므로 부정된 언어를 쓰게 되고 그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말을 하기가 쉽습니다. 생각할 때 비로소 내 안에 주신 하나님의 부드러움, 관용의 마음을 갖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눈앞에 있는 일 때문에 너무 좁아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너무 조급해지지도 마십시오. 너무 작아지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하나님의 관용의 마음을 주십니다. 그때 우리는 넓어질 수 있고 그 영혼을 향해서 넓은 마음, 부드러운 마음으로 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생각하는 기도의 힘은 우리에게 관용을 줍니다. 넉넉함을 줍니다. 멀리 그리고 더 크게 볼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세 번째 육 절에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라고 합니다. 생각하는 기도를 통과할 때 우리는 비로소 염려에 붙잡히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엔 염려가 참 많습니다. 이 마음은 다른 말로 하면 두려움이기도 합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어야 되지? 우리는 늘 생각 속에서 쫓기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옳은 생각, 하나님의 선한 생각을 하게 되면은 염려는 사라지고 내 안에 오직 기도와 간구로 그리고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는 염려에서 감사로 바뀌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생각에는 어떤 생각이 많습니까? 말씀이 여러분을 장악하고 말씀을 따라갈 때에 말씀의 지배를 받고 내가 말씀 앞에 설 때에 비로소 우리는 생각의 힘을 기르게 되고 생각을 통과하는 생각하는 기도의 힘이 바로 기쁨을, 그것이 바로 관용을, 그것이 바로 염려가 아닌 두려움이 아닌 감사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녁에도 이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서보십시오. 그리고 오늘 한날도 그렇게 마무리하시고 그렇게 하루를 살아가 보십시오. 주님, 제 생각에 기름 부어주십시오. 제가 주님만, 주님의 말씀으로 늘 기쁜 것을 선택하며 하나님 기쁨으로 그리고 관용으로 그리고 염려와 두려움이 아닌 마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함께 나가시겠습니다.